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아름답고 행복한 기도의 세계라는 책 내용 중에 인간관계가 기도에 영향을 줍니다 라는 주제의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인간관계가 막혀있는 사람은 기도를 잘 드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한 사람들의 관계가 막혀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드릴 때에 갑자기 형제에게 상처 준 일이 생각나거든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형제와 형제 사이의 아름답고 기쁜 관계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관계 회복의 중요성은 예배를 중단하고 기도를 중단하고 당장 찾아가야 할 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남에게 심한 말을 하고도 태연하게 주님께 기도를 합니다. 누가 봐도 잘못한 일인데 신앙이 좋다고 자부한 사람이 전혀 상관없이 기도하기도 합니다. 교회 지도자가 자기 아내와 가족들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고 그들을 섬기지 않으며 상처를 주고도 태연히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도의 형식만 있을 뿐 실제적인 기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참된 기도에 따르는 기쁨과 행복을 그럴 때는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사랑스럽게 대해주지 않으면서 친절하게 섬기지 않으면서 주님과 친밀하게 지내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나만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면 이는 우리가 특별한 존재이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남들을 섬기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잘해 주십시오. 당신이 잘못한 사람들에게 사과하십시오. 그들에게 용서를 받지 못하면 당신이 아무리 많은 기도를 드린다 해도 당신은 혼자만의 도취에 빠질 뿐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물론 당신이 마음을 열어도 용서를 구해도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인간관계는 기도의 시작입니다. 인간관계는 주님 사랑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기도의 세계에서 성장하기 원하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이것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좋지 않은 성품을 합리화시키지 마십시오. 남들에게 무뚝뚝하게 대한 후에 나는 성격이 원래 그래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싶다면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사나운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굽실거리는 것은 죽어도 못해. 나는 마음이 없는 말은 못해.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정말 죽어도 못하게 됩니다. 그 경직된 체질이 주님의 불에 의해 깨어지고 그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감당할 수 있도록 변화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의 온유와 친절함을 달라고 겸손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십시오. 당신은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스럽게 대할 뿐 아니라 당신에게 나쁘게 대하는 이들에게도 당신은 친절히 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원수를 사랑하는 수준만큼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육적이고 자아적인 사랑이며 본능적 사랑이며 거기에는 하나님의 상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 도저히 자기의 체질에 맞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 부인의 사랑이며 십자가의 사랑이며 오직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사랑입니다. 그것은 자기 한계를 넘어선 사랑으로서 주님에게 붙잡힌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인 것입니다. 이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을 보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게 만드시며 무릎 꿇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도록 기도하게끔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회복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더욱 깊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